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내년 유월 삼일 지방선거에 보령시장에 출마하는 이영우입니다. 저는 공직생활 사십 년 경험과 충남 도의원의 경험을 살려서 우리 잠자는 보령을 사람이 살기 좋고 경제가 살아나는 팔딱팔딱 뛰는 우리 보령시를 만들어서 인구 십만 명을 회복하는 그런 시장이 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질문들은 정책 경쟁이 아니라 인식 수준 판단, 기준 권한, 감각 책임, 철학을 검증하기 위한 것입니다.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중 하나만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령시는 현재 인구 십만 명 붕괴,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 삼십 퍼센트의 초고령화 사회 진입, 특정 산업 의존 구조, 낮은 재정 자립도가 동시에 진행 중입니다. 이 상황을 관리 가능한 위기, 이미 방향을 잘못 잡은 결과 중 하나만 선택해 주시고 선택한 근거에 대한 설명과 선택하지 않은 상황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미 방향을 잘못 잡은 결과를 선택하겠습니다. 보령의 위기는 갑작스러운 외부 충격이 아니라 오랜 기간 잘못된 선택이 누적된 결과입니다. 인구 감소와 초고령화는 전국 공통현상이지만 보령은 이를 전제로 한 산업, 도시 전략을 세우지 못했습니다. 화력발전 의존 구조를 알면서도 대체 산업 준비 없이 시간만 보냈고 재정자립도 하락 역시 구조 개편 없이 단기 사업 위주 행정이 반복된 결과입니다.
음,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책임에 대한 질문입니다. 보령시가 지금의 상태에 이르기까지 중앙정부, 구조적 한계, 전임 행정에 모두 고려됩니다. 묻겠습니다. 시장이라는 자리는 어디까지 책임한, 책임을 지는 자리입니까?
시장의 책임은 무한정입니다. 무한정. 모든 행정적, 재정적, 인사적, 보령시 모든 책임은 무한하기 때문에 무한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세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권한에 대한 질문입니다. 보령시장은 인사, 예산, 조직 개편, 강력한 영향력을 갖습니다. 이 중 가장 위험한 권한 하나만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인사라고 생각합니다. 인사는 그 시장은 민선시장이기 때문에 자기를 선거운동을 해준 사람 또 지역사회이기 때문에 친척, 친인척도 있고 여러 가지 관계가 얽혀있기 때문에 인사가 만사라고 합니다. 인사가 공정하지 못하면 그 조직은 죽어가는 조직이 됩니다.
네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시민 참여에 대한 질문입니다. 보령시는 이미 공청회, 위원회, 간담회가 다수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시민들은 결정은 이미 끝났다라고 말합니다. 이 문제는 시민의 무관심, 행정의 형식화 중 하나만 선택하여 주시고 선택한 이유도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정의 그 시민의 무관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시민이 적극적인 참여는 시정을 바르게 갈 수 있습니다. 요즘 그 시의회를 뽑은 것은 간접 민주주의라 시의회의 모든 의견을 드려야 됩니다만은 위원회 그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직접 참여를 해서 시정 자문도 하고 간담회도 하고 여러 적극적인 참여를 하지 않습니까? 거기에 우리 시민들이 참여가 참여율이 적기 때문에 시정이 바르게 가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행정조직에 대한 질문입니다. 보령시 행정은 문제를 몰라서가 아니라 알고도 못 바꾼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 원인으로 역량 부족, 책임 회피 문화, 정치적 눈치, 외부 통제 부재 중 하나만 특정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사람의 문제인지 구조의 문제인지 명확히 구분해 주시고 그 이유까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시정의 가장 문제는 책임 회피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그 담당자든 팀장이든 과장이든 국장이든 그 조직 계층별로 자기가 한 업무에서는 완전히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시장은 그 담당자, 담당 팀장, 과장, 뭐 국장이든 그 업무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잘했으면 칭찬을 하고 인사도 고과를 뭐 플러스 시키고 또 실패를 했으면 과감하게 인사를 뭐 징계를 한다든가 그 승진해서 누락시켜서 그 조직을 활성화해야만이 그 조직이 살아있는 조직이 되고 시민이 이익이 돌아간다고 생각합니다.
여섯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위기 상황을 가정해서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보령은 재정 압박, 산업 공백, 고령화 사회 비용 증가가 동시에 충돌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때 전문가의 의견, 행정조직 판단, 시민 여론이 서로 완전히 다를 경우 시장은 무엇을 최종 판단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고 보시는지 기준의 이유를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가장 내부적으로 행정조직 내부에 이제 판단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또 시민 여론이 또 뭐 가령 시민 여론은 또 객관적으로 자기한테 이 주관적으로 자기한테 이익이 되면 또 주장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꼭 객관적이지 않고. 그런다고 할 때는 우선 전문가의 의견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주관적인 전문가의 의견은 예, 주관을 떠나서 객관적으로 어떤 이익이나 이런 걸 따지지 않고 보령 시민의 이익만을 위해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저는 전문가의 의견을 존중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판단이 실패했을 경우 책임의 성격은 정치적 책임입니까? 도덕적인 책임입니까?
모든 것은 뭐 정치적으로 도덕적으로 모든 걸 책임져야죠, 시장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곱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보령시장은 무언가를 해주는 사람이 아니라 결정하고 거부하는 자리입니다. 시장이 반드시 거부해야 할 요구는 어떤 요-, 유형의 요구라고 생각하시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이 이제 허가권이 있기 때문에, 허가권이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그 허가를 해줘야 하는 입장인데, 그러나 그 시장의 권한이 법이 있습니다. 하의한다. 이것은 의무적 해야 되고 할 수 있다는 재량행위입니다. 그렇다면 저는 그 법에 의한 할 수 없다, 할 수 있다는 반드시 해야 할 의무니까 해야 되고, 또 그 재량행위에 대해서 할 수 있다는 시민의 이익과 우리 보령의 미래 먹거리, 미래를 위한 투자라면은 저는 시장 재량행위로서 반드시 책임지고, 예, 그 무슨 뭐 다수의 시민 요구한다 해서가 아니라 보령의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 보령의 이익이라면은 저는 제 재량행위에 대해서는 반드시 예, 시행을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공무원의 단언적 설명으로 인해 피해 기업 및 시민이 사건소를 제기하여 시 패소가 결정되면 이에 대한 책임은 누구이며 담당 부처 공무원의 영정 승진이 책임 행정과 공정한 인사 원칙에 부합하는지 설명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문제가 바로 이제 이 공무원의 이제 인사가 만사라는 얘기가 듣고 바로 공무원은 신상필벌을 원칙으로 해야 됩니다. 일을 잘했고, 우리 시민을 위해서 이익이 생겼고 보령 미래를 위해서 무슨 뭐 대기업을 유치했다든가 이익이 되는 분야에 대해서는 신상, 상을 주고 승진도 가점을, 근무평균 가점도 주고 승진도 그 챙겨주고, 그러나 우리 공무원이 담당자든 담당 계장이든 과장이든 행정 공무원이 법규를 예찬을 못했다든가 무슨 뭐 뇌물을 받았다든가 부정행, 부정적인 방법에 의해서 또 무슨 뭐 개인 청탁에 의해서 바르지 못하는 했다면은 그것은 반드시 벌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벌 방법은 이제 뭐 경고도 있고 또 승진 누락도 있고 근무 성적 평가 때 가-, 감점을 주고 그런 신상필벌 원칙에 의해서 조직이 살아있는 일하는 조직을 만드는 것이 우리 보령 시민한테도 이익이 되고 우리 공무원 조직도 일하고 살아있는 조직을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보령시장을 가장 위태롭게 만드는 것은 청탁, 인기, 그리고 절차를 무시한 시민의 뜻입니다. 이 탑 쓰리는 권한남용 여부, 도덕성, 리더십의 깊이를 가장 빠르게 정확하게 드러내는 기준입니다. 인사채용 용역에 대한 청탁성 요구, 공정한 절차를 무력화하고 특정 인물업체를 밀어달라는 요구, 한번 수용하면 행정 공정성이 무너지고 이후 모든 결정이 누가 뒤에 있느냐로 왜곡된다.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능력이 있으면 예외 가능한 일이라는 말을 쓰는지, 공개, 경제 원칙을 예외 없이 적용할 각오가 있으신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공무원 사십 년 근무할 때도 가장 그 조직을 살려있고 살리고 우리 시민을 위한 길에는 능력 있는 사람을 그 자리에 맞게 그 보직을 줘야 되고, 또 그 무슨 뭐 특정인이 뭐 가능해서 뭐 시의회 의원이라든가 시유지가라든가 누가 청탁에 의해서 한 것은 단호히 배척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사례로 제가 그 총무과장 인사부서 과장하고 국장할 때는 그 공무원이 꽃이 사무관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사무관 승진을 주로 하는 자리가 뭐 시정계장, 뭐 예산계장 그런 요직 자리는 저는 공모제를 했습니다. 공모제. 직위 공모제를 해서 그 직위 공모제는 해당 직급에 있는 육 급이 이십 명, 상위 직급이 이십 명, 하위 직급이 이십 명, 육십 명이 평가를 해서 상위 점수가 나오는 사람을 그, 그 직위를 보직을 줘서 그러니까 완전히 실력으로 하는 거죠. 누구 뭐 청탁이나 이런 없이. 그런 제가 공무원 재직 시에도 그런 사례를 전국에서 최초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시장이 되면은 반드시 예, 무슨 뭐 청탁이나 뭐 무슨 뭐 누구 무슨 이권 개입이나 이런 거 없이 가장 공정한 방법, 직위 공모제를 해서 우리 직장이 살아있는 조직을 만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단기 민심을 이유로 한 재정도시 수모 요구. 지금은 환영받지만 장기적으로 재정 부담과 도시 경쟁력을 갉아먹는 결정적 요구. 보령처럼 재정 여력이 제한된 도시는 단 한 번의 잘못된 선택이 수년간 회복 불가능한 손실로 이어진다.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재,
지금은 어쩔 수 없다는 표현을 쓰는지, 미래 세대 책임을 실제로 고려하는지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재정 예산 투자는 그 민선 시대에는 시장이 그 골고루 많은 주민들을 만나잖아요. 그러면 각 이익단체라든가 자기 이익을 위해서 요구하는 사항이 많잖아요. 그렇다고 할 때 각 그 주민들이 요구하는 사항을 선심성으로 다음 미래 시장 선거를 위해서 실은 선, 그 부탁하는 사항을 다 들어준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다면은 그 지역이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우리 보령시가 그 김동연 시장 그 근 십이 년 동안 건물만 근 이백육십육 건에 근 삼천오백억 원어치를 건물을 졌다고 해요. 그 엄청난 돈을 우리 미래 산업을 위해서 투자를 위해서 했다고 하면은 우리 일자리도 많고 지역경제도 살아있지 않을까. 이 건물을 많이 지으면은 그 인건비와 관리비가 많이 들거든요, 실은. 그래서 저는 그 우리 보령 미래 산업 투자를 위해서 선택과 집중을 해가지고 보령을 살리겠다, 그런 각오입니다.
시민의 뜻을 명분으로 한 절차 무시 요구, 공론, 검증, 숙의 없이 다수 목소리, 큰 집단의 요구를 시민 전체의 뜻으로 포장하는 행위, 참여가 압박으로 변하는 순간 행정은 수기가 아닌 힘의 논리에 휘둘리게 된다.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민 참여의 한계선을 명확히 인식하는지, 거, 거절할 수 있는 기준을 갖고 있으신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민선 시대에 시민이 요구한다고 해서 무조건 그 오케이 시장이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그 선택의 방법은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우선 그 절차도 있고 또 이 과연 가정에서 동네 노인회관이 있고 마을회관이 있고 복지관이 있습니다. 그러면 실은 시골의 인구는 급속도로 감소잖아요. 그런다고 할 때 그 노인회관에서 하나만 있으면 되지, 노인회관, 복지회관, 뭐 마을회관, 이게 동네 가보면 뭐 세 개, 네 개씩 있는 데 많습니다, 건물이. 그런다고 할 때 이것을 진짜 이 동네를 위한 길도 아니고 또 예산 낭비고, 그래서 저는 그 합리적인 우리 내부 토론, 또 그 여러 이 다양한 의견을 듣고 또 전문가 의견을 들어서 무조건 시민이 요구하는 사항을 백 퍼센트 주진 않겠다. 그런 각오입니다.
마지막으로 보령 시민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저는 내년 유월 삼일 보령시장에 출마하는 이영우입니다. 요즘 보령이 현실을 마주할 때마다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저출산 고령화로 인구는 급속도로 줄고 지역경제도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광산 경기가 호황일 때 인구 십육만 명의 충남에서 돈이 최고로 잘 돌아가는 살기 좋은 만세 보령이었습니다만 지금은 인구 구만 명도 붕괴될 정도로 인구 소멸 지역으로 전락한 안타까운 실정입니다. 저 이영우는 사십 년 행정 경험과 충남 도의원의 정치 경험을 살려 대천 해수욕장 등 관광자원, 백여 개의 섬을 활용한 해양수산자원, 성주산과 우수산 등 내륙 산림자원을 이용하여 위기 보령을 도약의 보령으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이를 실천할 핵심 공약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 첫째, 해양관광 에너지, 에이아이, 에이아이 관련 등 우량기업을 유치하여 좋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고 인구를 늘리겠습니다. 삼백 명 이상 대기업 유치 시 토지를 무상으로 제공하겠습니다. 둘째, 가칭 보령 에버랜드를 유치하여 대천 해수욕장을 방문하는 일천만 명의 관광객이 가족과 함께 즐기면서 머무는 사계절 관광지를 만들겠습니다. 이십만 평의 꽃 테마파크, 놀이시설, 동물원 등 복합 관광지입니다. 셋째, 귀농귀촌 인구를 전국에서 최고로 많이 전입시키겠습니다. 건축 설계 등 정착 지원, 일자리 연계 등 일 년에 동네별로 한 가구만 이주해도 천여 명 인구가 증가합니다. 저는 행정을 잘 알고 정치를 경험했고 보령 구석구석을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봤습니다. 저 이영우가 강력한 추진력과 리더십으로 직접 발로 뛰며 공약을 실천하여 인구를 늘리고 지역경제의 활기를 되찾아 미래가 보이는 도시 그 변화의 선도적 역할을 제가 책임지겠으니 시민 여러분께서 저를 동네 큰 일꾼으로 선택하여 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시민의 삶이 더 편안하고 더 살기 좋은 진짜 만세보령을 만들어가는데 혼신의 열정을, 열정을 바칠 각오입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 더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시민이 중심이 되는 변화, 지속 가능한 보령의 미래, 보령시장 출마 예정자 일문일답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